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. 이제 젊은 층들은 좀 요- 그런 걸 좀 많이 활용을 하기도 하고, 그래서 좀 저렴하게 해서 좀 힘든 금전을 좀 그런 쪽으로 좀 극복하고 가시는 경우가 많은데, 다른 건 다 좋은데 전자제품 이런 거는 괜찮거든. 근데 좀 가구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황후대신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, 선생님, 이제 이사 시즌이 벌써 돌아왔어요.
네.
이제 날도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고, 이제 지금 시기에 새 집으로 이사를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네네.
음,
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이사를 하시거나 이사를 뭐 다 하셨을 때 주의사항이나 팁 같은 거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
음, 음,
네, 그래서 먼저 드릴 질문이 이사 가기 전 좀 조심해야 할 부분이나 아니면은 이사 가기 전에 좀 버려야 하는 물건, 정리하고 가야 될 물건이 있는지 한번 네, 여쭤볼게요.
음, 음, 음. 일단 이사할 시기가 좋은 시기라고 할지라도 그것도 개개인 차이가 있거든. 본인이 정말 이동의 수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좀 그 시기를 보고 정말 어, 불가피하게 꼭 이때에 이사를 해야 되는 뭐 계약이 끝났다던가 해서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야 될 때에는 좀 이동하는 방향을 좀 잘 보시고 가시면 좋을 듯 하고요. 그리고 뭐 집 이사 가기 전에 조금 집안에 좀 정리해 줬으면 좋겠는 건 뭐 그 집에 조금 오래 살았다던가 아니면 짧게 살았다 하더라도 왜 그 집에서 좀 상문바람이 들었을 수도 있잖아요. 누가 돌아가셨다던가 가족 중에.
음, 네네.
그랬을 적에 좀 돌아가신 분의 좀 물건은 아무리 좀 소중하다 여기고 소장하고 싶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은 좀 정리를 하고 사진은 상관없고 좀 물건들로 하여금 아니면 입는 옷 있죠?
음,
입었던 옷들을 좀 왜 버리기 아깝거나 아니면 그냥 아버지 거다 뭐 내 형제 거다 해가지고 꼭 지니고 자기가 본인들이 본인 몸에 이제 입는 경우가 있거든. 근데 그랬을 경우에 사실은 사고가 많이 들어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운이 안 좋기 때문에 좀 헌옷들은 항상 그거는 버리고 가셔라.
음, 음,
그리고 이제 뭐 가, 가기 전에 일단 뭐 방향 때를 보는 게 시기와 때를 보는 게 참 좋긴 한데 사람이 그 때를 맞춰서 움직이는 건 사실상 좋은 건 쉽진 않거든. 그러니까 좀 그래야 되고 그리고 이사 들어갈 적에도 뭐 안 좋은 물건을 좀 들이는 거 조심해야 될 거 했을 적에는 왜 그런 게 있잖아.
음, 네네네.
뭐 자, 자취, 자취생들?
음, 네.
자취하거나 조금 혼자 솔로 사시는 분들은 요즘에는 뭐 중고도 요즘에 새 제품들이 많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에 무슨 뭐 중고 시장이라 해갖고 뭐, 뭐 무슨 막 당근마켓 뭐 뭐 네이버 중고 나라 뭐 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.
네네네. 음, 네. 중고나라, 뭐, 음, 네.
이제 젊은 층들은 좀 그런 걸 좀 많이 활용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저렴하게 해서 좀 힘든 금전을 좀 그런 쪽으로 좀 극복하고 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다른 건 다 좋은데 전자제품 이런 거는 괜찮거든.
음,
근데 좀 가구 좀 남이 쓰던 가구를 좀 집안에 들일 적에는 사실은 동티가 좀 사실 많이 나요. 그렇기 때문에 가구 제일 조심해야 될 건 뭐 침대.
음,
근데 사람들이 보통 침대를 중고로 들인다 하더라도 매트는 새 걸로 바꾸기는 하더라고요.
음,
그래도 좀 사람이 누웠던 침대는 중고로 들이는 거 사실 좋지는 않아요.
음,
그리고 아 그런 경우도 있죠. 이래, 이렇게 얘기했을 적에 그런 말들도 많이 물어보더라고.
집에 왜 다 옵션으로 다 되어 있는지, 거긴 누구나 누웠다가 누구나 쓰던 가구잖아요.
음, 네네.
그럴 적에는 좀 집에 들어가서 좀 꿈자리가 좀 사납다던가, 거기 들어갔더니 자꾸 안 좋은 일이 좀 생기고 좀 몸수가 사납다 이랬을 적에는 좀 동티에 대한 좀 비방수를 좀 세워서 좀 풀고 가서 거기를 막고 가는 게 좋으실 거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.
음, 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. 뭐 집수리라든지 인테리어를 새 집 이사 가서 잘못하면 뭐 집안이 망한다, 뭐 운기가 뭐 떨어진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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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게 좀 일리가 있는 말인가요, 선생님?
그렇죠.
음,
집안에 갑자기 뭐 물론 고장이 나서 고장이 나서 어쩔 수 없이 고치는 거는 어쩔 수 없겠지만, 만약에라도 새로운 걸 바꿨을 적에는 사실 새 것은 좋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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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받아들이기 좋잖아. 근데 새 것을 바꿈에도, 바꿈에도 불구하고 그걸 바꾼 뒤로 자꾸 집안에 뭐 소리가 많다던가 병사가 따른다던가 화가 따른 적에는 좀 그런 부분에 동티가 올라온 거거든.
음,
집안에는 뭐 흙을 만져도 동티가 난다고 그러고 금을 만져도 동티가 난다고 하고 하니까 그럴 적에 그럴 적에 좀 동티에 비방을 조금 내려서 비방으로 좀 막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.
음, 음, 음. 아, 아, 알겠습니다. 선생님. 오늘 이렇게 이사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셨는데, 원 선생님 영상을 보시고 좀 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로 더 문의를 하면 되는 거겠죠, 선생님?
응, 네, 응, 응. 그렇죠. 그럼 만약에라도 집을 막상 계약을 다 해놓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물어보시는 분도 꽤 많아요.
네네.
날짜도 정해놓고 <laughs> 이사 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묻는 분들도 많고, 이 방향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.
<laughs> 네네.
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.
음,
근데 그 날짜를 잡기 이전에, 그 방향을 먼저 잡기 이전에 정말 아 이게 좀 찝찝하다, 좀 그런 분들은 사실상 본인만의 촉이라는 게 있는 사람들이거든.
음.
좀 촉으로 좀 봤을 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좀 아닌 것 같고 찝찝한데 날짜를 잡아놓고도 좀 뒤숭숭한데 이럴 적에 차라리 그러기 이전에 먼저 좀 상담 문의를 주셔가지고 이동의 때와 장소와 좀 그런 거를 좀 상담받고 좋은 때와 시기에 맞춰서 잘 가시라고 일러드리고 싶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네.